왜 외신 기자들은 한국을 세계에서 가장 이상한 나라라고 부를까요? 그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이유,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육십 년 전 가장 가난했던 나라, 대한민국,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등 초강대국들 사이에서도 결코 기죽지 않는 나라. 이러한 변화를 직접 느끼며 오십 년 동안 한국을 지켜본 외신 기자는 대한민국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외신 기자들은 위기의 순간마다 한국을 바라보며 한 가지 공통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나라는 정말 이상하다. 그들은 왜 이런 반응을 보였을까요? 극복 능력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이 겪은 첫 번째 큰 위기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금융위기였습니다. 이때 외국 언론들은 한국 경제가 최소 이삼십 년 동안 침체될 것이라고 전망했죠. 하지만 예상과는 달리 국민들은 정부의 지시 없이 자발적으로 금 모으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백이십칠 톤, 이십사억 달러 상당의 금이 모였고 불가능해 보였던 위기는 단 삼 년 만에 극복되었습니다. 외신들은 이 모습을 보고 믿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씨엔엔과 뉴욕타임스는 이렇게 단결된 국민은 본 적이 없다 라며 극찬했죠. 아이엠에프 이후 대한민국은 더욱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기업들은 세계 시장을 향해 도전했고 아이티와 제조업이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은 단순한 경제 회복을 넘어 전 세계가 놀랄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어떻게 한 나라가 이렇게 빠르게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을까요? 두 번째 위기, 이천칠 년 태안원유 유출 사고. 대한민국이 또 한 번 위기를 맞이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이천칠 년 태안 앞바다에서 대규모 원유 유출 사고가 발생했을 때 해외 전문가들은 최소 십 년은 걸릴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전국에서 백만 명의 자원봉사자가 몰려들어 단 일 년 만에 해안을 깨끗하게 복구했습니다. 외신 기자들은 이를 보고 이건 단순한 환경 복구가 아니다. 국가를 위한 집단적 헌신이다 라며 극찬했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 국민들은 어떻게 이런 단결력을 보여줄 수 있는 걸까요? 한국은 단순히 위기를 극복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를 기회로 삼아 세계를 선도하는 아이티 강국으로 도약했죠. 삼성, 현대, 엘지 같은 기업들은 전 세계 전자, 자동차 시장을 주도하기 시작했고 세계 일 위 반도체 강국, 그리고 스마트폰 시장을 이끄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외신 기자들은 한국은 단순한 경제 회복을 넘어 미래 기술을 선도하는 나라가 되었다 고 평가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인의 강한 정신력은 어디서 나온 걸까요? 외신 기자들은 그 답을 역사에서 찾았습니다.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휴전 상태인 나라입니다. 언제든지 전쟁이 터질 수 있는 환경 속에서 한국인은 강한 단결력과 위기 대응 능력을 키워왔습니다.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 젊은이들, 비상 상황에서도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국민들, 빨리빨리 문화 또한 단순한 성격이 아니라 이런 환경 속에서 생겨난 생존 전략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인의 강한 정신력은 단순히 환경 때문만이었을까요? 외신 기자들은 한국인의 강한 사고력과 교육열이 한글에서 비롯되었다고 분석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문맹률은 일 퍼센트 미만으로 세계 최저 수준입니다. 비교해보면 프랑스는 이십오 퍼센트, 심지어 이십 년 전에는 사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외신 기자들은 대한민국의 언어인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문자 체계를 가졌으며 이것이 문맹률을 낮추고 교육 수준을 높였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평균 아이큐를 가진 나라입니다. 평균 아이큐는 백육, 유대인보다도 높은 수준이죠. 엠아이티 교수는 한국은 천재적 사고를 일반화한 드문 사례의 나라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인은 단순히 공부만 하는 민족일까요? 외신 기자들은 세계에서 가장 많이 일하지만 가장 많이 노는 나라라고 평가했습니다. 낮에는 치열하게 일하고 밤에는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즐깁니다. 그래서 나온 말이 있죠. 낮에는 전투, 밤에는 축제. 외국 기자들은 한국 직장인들은 하루 종일 피곤할 정도로 일하고 밤에는 노래방과 포장마차에서 에너지를 폭발시키는 모습이 마치 로봇 같다 라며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e스포츠 강국입니다. 스타크래프트, 리그 오브 레전드 등에서 세계를 제패하며 게임도 일처럼 하는 나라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극단적인 삶의 모습이 공존하는 한국. 그렇다면 이 문화는 단순한 개성일까요? 이천십이 년 강남 스타일을 시작으로 한류 열풍이 불었고 이제는 비티에스, 블랙핑크가 빌보드 일 위를 기록하며 세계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의 한복, 한식, 태권도까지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김밥은 미국에서 품귀 현상이 발생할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렇듯 대한민국의 영향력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해결해야 할 문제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오이시디 최고 수준의 자살률, 그리고 출산율 영 점 칠의 세계 최저 수준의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은 언제나 위기를 극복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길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은 아이엠에프 극복부터 K컬처의 세계적 성공, 아이티 강국으로서의 혁신을 보여주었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한국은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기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놀라운 대한민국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지 않으신가요? 우리의 특별함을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함께 해주세요. 대한민국을 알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게 아이디어를 주세요. 제 개발 능력을 활용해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실현해 볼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전 세계에 대한민국의 가치를 전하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여정에 함께 하시죠. 오늘 이야기 중 여러분이 가장 자랑스럽게 느낀 부분은 무엇인가요? 혹은 우리가 다루지 못한 여러분만이 알고 있는 한국의 특별한 점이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핫코리아였습니다.